앞쪽도 박리해서 앞쪽도 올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건데, 이마 축소술 같은 경우는 사실은 눈썹에서 이마, 이게 헤어라인까지, 그리고 눈썹에서 코 뿌리까지 요 길이 비율을 보고 결정을 하는데, 보통은 이제 이게 1대1이 넘는 분들, 이마가 더 크신 분들이죠. 이런 분들은 축소를 하시는 걸 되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상적인 비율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한 0.9 정도, 0.8에서 0.9 정도 되는 게 이상적인 비율이라고 하는데, 거기에 따라서 이제 수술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, 축소 거상 같은 경우는 축소를 하면서, 그러니까 뒤쪽으로 박리를 해서 내리면서 앞쪽도 박리해서 앞쪽도 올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건데, 이마 축소든 축소 거상이든 피부를 이제 잘라내는 양이 있는데, 이마 축소만 단독으로 했을 때보다 뒤에서만 내려오면 잘라내는 양이 딱 한계가 있는데, 앞에까지 박리를 해서 당기면 이 피부를 더 많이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눈썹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마 거상으로 인해서 눈썹이 올라가고 축소로 인해서 이 뒤쪽 이마가 좁아지고, 이 두 가지 효과가 동시에 이루어지니까 이제 축소의 효과가 훨씬 더 배가가 되는 거죠.